네, 기본 강의 리뷰 테스트 18회 1번 문제 보면 이중슬릿인데 둘 다 신경 써야 되는 거, 간섭과 회절을 같이 신경을 쓰는 거. 자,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그림에 있는 것처럼 회절무늬의 첫 번째 극소점 사이에서 간섭무늬 밝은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다. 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슬릿의 간격만 두 배로 바꾸면, 자, 그때 요 회절무늬 첫 번째 극소점 사이에 몇 개의 밝은 간섭 무늬를 발견할 수 있을까? 요렇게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이제 메인은 회절무늬 같은 경우는 간섭무늬 간격이 슬릿 크기분의 L람다, 그리고 간섭무늬 간격 같은 경우에는 슬릿 간격분의 L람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회절무늬 간격은 변화가 없어요. 근데 요 D만 2D로 바꿨기 때문에 간섭무늬 간격은 2분의 1로 감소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정중앙과 첫 번째 극소점 여기만 한번 따져보려고 하는데, 자, 일단 요것 자체가 회절무늬에 의한 간격에 해당이 되니까 안 변합니다, 이건. 그죠? 그럼 요 안에 더 촘촘한 간섭무늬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현재는 원래는 어떻느냐? 원래는 간섭무늬 간격이 여기 총 3개가 들어가요. 현재 딱 그런 상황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쓱 확대를 조금 해서 보시면은 분명히 한 개, 두 개, 하필 극소점에서가 보강간섭인 거네요. 그죠? 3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간섭무늬 간격이. 그죠? 그러니까 이제 바뀐 걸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카운팅을 해보게 되면 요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리고 여기는 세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5를 포함하면은 요렇게 6개가 나오는데 이게 위아래의 대칭이기 때문에 아래쪽에는 또 몇 개가 나오게 될까요? 즉 5 대칭이니까 요만큼이 나와야 되겠죠. 아래쪽에 5 아래쪽에 몇 개? 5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역시 요거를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10개는 거기에다가 표시는 하지는 않았고, 자, 따라서 5개, 6개니까 총 11개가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이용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2번 문제인데 이제 그 거울 렌즈 쪽에서도 한 문제를 연습을 하려고 하고요. 여기는 이제 조압 렌즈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조압 렌즈가 나오면 포인트가 첫 번째 장치에 의한 상이 두 번째 장치 입장에서는 물체 역할을 한다. 요걸 해야 되겠고, 물체 렌즈 A 앞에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렌즈 A에 의한 상, 즉 I1이 렌즈 B 입장에서는 I2가 됐고요. 그리고 분명히 지금 렌즈 B 입장에서는 물체에 해당하는 I1이 왼쪽에 있는데, 그죠? 물론 제가 이제 선도 몇 개 이제 표현을 해드리긴 했는데, 그거랑 같은 방향 쪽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렌즈 B 입장에서는 허상이 생겼죠. 그죠? 연장선에서 만났으니까, 그죠? 자, 그럼 이제 기역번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얼마일까? 요걸 이제 질문을 했는데, 현재 특히 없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아예 요거를 처음부터 줬으면 조금 더 쉬운 문제가 됐을 거예요. 뭐가 특히 지금 없냐면은 물체에서 렌즈 A까지의 거리가 현재 없습니다. 그죠? 여기 없으니까 뭐 AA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그리고 또 없는 게 뭐가 있냐면 I1에서 B까지의 거리도 없습니다. 그럼 이제 I1은 물체 B 입장에서는, 물체 B, 렌즈 B 입장에서는 물체에 해당이 되니까 물체까지의 거리 느낌 살려서 AB 요렇게 한번 표기를 할게요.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A의 그 물체까지의 거리를 주고 시작을 했으면 순서대로 이렇게 쭉 식에다 대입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편했을 건데, 요건 대신에 뭐를 드렸냐면은 약간의 핵심 포인트가 조건에 있어서 렌즈 B의 배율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우선적으로 이제 기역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배율을 먼저 갖다가 써야 돼요. 배율이 물체까지 거리분의 상까지 거리의 절대값인데, B 같은 경우가 배율 값이 현재 6입니다. 그죠? 6배 커졌으니까. 그죠? 그러면 뭐가 나오냐? AB, I1과 B 사이, 렌즈 B 사이의 거리 분의, 그죠? 그러면은 I2가 B 입장에서는 상이니까 요 거리는 또 미지수를 만들기보다는 분명히 여기가 5cm, 20cm라고 주었기 때문에 AB에서 25를 더한 것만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AB 더하기 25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이 아이가 6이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6AB가 AB 더하기 25에 해당이 되니까 따라서 AB 값이 그러면은 5cm가 되죠. 그럼 AB가 5cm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I1에서 렌즈 A까지 거리가 20이니까, 그죠? A하고 B 사이 거리는 25다 골라줄 수 있죠. 자, 그 다음 니은번 A의 초점거리를 물어봤습니다. 일단 초점거리는 문제 조건에 하나 있어요. A가 B의 2배다. 요 조건을 이제 써먹기는 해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A의 초점거리를 바로 계산을 할 수 있냐? 그러려면은 렌즈 공식을 갖다가 쓸 수 있냐? 요게 될 건데, 일단 I1, 즉 A에 의한 상은 거리가 나와 있어요. 근데 역시 물체에서 렌즈 A까지의 거리, 이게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걸 쓰려면은 일단 뭐를 알아야 된다?
물체에서 렌즈 A까지의 거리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현재 이건 당장은 못 씁니다. 그죠? 그러면 B로 쓸 수 있을까? 왜냐면 요 초점거리가 2배라는 거를 사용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한번 보시면 B 쪽으로 생각을 쓱 해보니까 일단 B 입장에서는 요 상 A에 의한 상 I1이 물체가 되는 거고, 물체 렌즈 B까지의 거리 나와 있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또 I2까지의 거리도 그냥 있네요, 이제. 그러니까 B에 대해서는 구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얘는 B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물체까지의 거리는 5cm 더하기, 그죠? 그리고 상까지의 거리는 어쨌든 총 이만큼이니까 30cm인데, 그죠? 근데 이게 의심의 여지 없이 허상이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게 B 초점 거리분의 1, 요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럼 뭐 이쪽 살짝 계산을 하시게 되면 30분의 6-1이니까 따라서 B의 초점 거리는 6cm가 되고요. 근데 2배라고 했으니까 A의 초점 거리는 12cm 이렇게 나옵니다. 자, 따라서 니은 골라주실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디귿, 물체 크기에 대한 건 결국엔 배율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배율 쪽으로 건드려야 되겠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조합 렌즈니까 그러면 전체 배율은 어떻게 될까요? A에 의한 배율 곱하기 B에 의한 배율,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걸 이제 사용을 해야 될 건지 아니면 다른 걸 사용을 해야 될 건지를 볼게요. 자, 그러면 현재 I1의 크기가 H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렌즈 A의 초점거리가 12라는 걸 알고 있고요. 렌즈 A에서 I1까지의 거리를 알고 있고요. 그럼 만약에 물체에서 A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다면, 그죠? 그럼 그냥 렌즈 A에 대한 배율을 쓸 수가 있네요. 그래서 조합 렌즈에 대한 전체 배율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따라서 A에 대해 가지고 렌즈 공식 한번 쓰게 되면 물체까지 거리 상까지의 거리는 실상이니까, 그죠? 20 되겠죠? 그리고 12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12분의 1 마이너스 20분의 1이니까 얼마지? 그냥 무식하게 할까요? 12 곱하기 20분의 20 마이너스 12. 여기가 18이 되고요. 그러면 3, 6, 18, 3, 4, 12 될 거고, 그래서 60분의 3. 아니구나. 계산이 틀렸네요. 죄송합니다. 계산을 제가 잘못해가지고 다시. 창피한데 12 곱하기 20분의, 아, 여기를 내가 잘못했구나. 20 마이너스 10이니까 18이 아니고 8이죠. 아이고 창피해라. 그럼 4, 2, 4, 3, 12. 따라서 30분의 1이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물체에서 렌즈 A까지 거리는 30cm가 나옵니다. 따라서 마지막에 배율 한 번만 써보게 되면 A가 배율이 얼마가 되냐? 30분의, 그 다음에 이제 상까지의 거리가 20이니까 20, 즉 3분의 2가 됩니다. 그죠? 그죠? 그러면 물체의 크기 곱하기 3분의 2를 한 게 I1의 크기 H가 된대요. 그죠? 따라서 물체의 크기는 2분의 3H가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 디귿은 틀렸다. 요렇게 골라주실 수가 있겠네요. 네, 3번 문제는 광전효과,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번을 보면은 문턱진동수 요런 말이 나왔기 때문에 요건 누구에 대한 거? 금속의 일함수에 대한 거죠. 그죠? 그래서 금속의 일함수를 진동수 및 파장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 플랑크 상수 곱하기 진동수 또는 플랑크 상수 곱하기 파장분의 속력.
자, 그러면은 지금 나 자료를 딱 보니까 특징이 있는 게 있죠. A 같은 경우에는 2람다보다 짧을 때 광전 효과가 일어났고, B 같은 경우에는 4람다보다 쏘여준 빛의 파장이 짧을 때 광전 효과가 일어났죠. 그러니까 요 두 개가 각각 문턱 파장에 해당이 되죠. 이해되실까요? 그러면은 일단 파장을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하자면 A 같은 경우에는 1함수가 2 람다분의 HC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1함수가 4 람다분의 HC 이렇게 되겠죠. 물론 얘는 플랑크 상수 곱하기 문턱 진동수, 얘도 마찬가지 플랑크 상수 곱하기 문턱 진동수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그죠? 그럼 분명히 2분의 1이 4분의 1보다는 크기 때문에 A의 1함수가 B의 1함수보다 크다. 즉 A의 문턱 진동수가 B의 문턱 진동수보다는 크다. 무조건 이제 골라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요건 차근히만 풀면은 그냥 맞춰야 되는 그 정도의 수준입니다. 자, 그 다음에 E2가 E1에 대해 가지고 몇 배냐, 요렇게 이제 질문을 했죠. 그래서 그 내용은 빛의 파장을 람다로 쐈을 때 그때에 해당이 딱 되죠. 그죠? 그러면 요때 니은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더하기 빼기, 즉 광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는 광자 에너지 마이너스 금속의 1함수 이렇게 되죠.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즉 E1이라는 이 최대 운동 에너지가 람다를 쐈을 때 얼마를 까먹는다? 2람다분의 HC를 까먹는다. 그죠? 그래서 2분의 1 람다분의 HC가 나와요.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E2라는 게 역시 동일 파장을 쐈을 때 4람다분의 HC를 까먹는다. 그러면 B 같은 경우에는 4분의 3 람다분의 HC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따라서 E2를 표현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즉 2분의 3 E1이 돼야겠죠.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대입을 했나 봐요. 요 람다분의 HC, 요 동그리 자체가 E1 곱하기 2니까 그걸 대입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번 진동수가 3람다분의 C인 빛을 비추면 A에서는 광전자가 방출되지 않는다. 아, 진동수로 지금 표현을 했네요. 그냥 별거는 없고. 그죠? 그러면 기역으로부터 우리가 금속 A의 1함수를 2람다분의 HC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게 플랑크 상수 곱하기 A의 문턱 진동수이기도 하죠. 그죠? 그러니까 문턱 진동수가 람다분의 C로 표현하자면 2 람다분의 C에 해당이 돼요. 근데 지금 얼마? 3 람다분의 C를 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3분의 1은 2분의 1보다는 작은 값이니까, 그죠? 따라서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지 못해서 광전 효과는 일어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방출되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기역, 디귿 요렇게 골라줄 수가 있겠네요. 네, 컴프턴 산란 문제 4번 문제인데, 일단 기역, 니은은 뭐 일반적인 걸 물어봤습니다. 일단 기역은 약간 이제 개념 쪽의 문제로 산란된 X선의 에너지는 연속적이냐, 연속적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죠? 요 컴프턴 산란하고 광전 효과하고 얘는 어떤 실험적 증거가 되죠? 즉 빛의 입자성에 대한 실험적 증거가 되고, 그리고 단어도 세기라고 하지 않고 에너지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죠? 그러면 광자의 에너지는 불연속적이다. 조금 더 고급지게는 양자화되어 있다. 그게 아인슈타인의 광양자설이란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지문적으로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연속적이지 않다. 입자성을 확인을 하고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산란된 전자의 운동에너지는 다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아, 여기는 이런 미시세계 입자에서는 에너지 보존된다. 그래서 컴프턴 산란 같은 경우에는 전자의 산란 이후의 운동 에너지가 광자가 잃어버린 에너지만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까지 이제 나중에 마무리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다 조금 표현을 해드리면 어떤 입자가 갖고 있는 총 에너지, 상대성 이론에 따른 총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빛의 속력의 제곱. 요게 상대성 이론에서 나오는 에너지 정의입니다. 질량과 에너지가 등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지 에너지라는 것도 있어요. 정지 에너지는 뭐냐? 운동 상태에 있지 않고 정지 상태에 있는 입자가 갖게 되는 거. 그때 질량이 M0라고 하게 되면 M0 C제곱이 돼요. 즉, 요게 이제 운동 상태에 있는 아이고 이게 정지 상태에 있는 아이라면은 요렇게 운동 상태로 바뀌면서 상대성 이론에 따라서 질량이 증가한 셈이 돼버려요. 따라서 상대성 이론에 따른 운동 에너지 제일 기본은 뭐냐면 운동 상태에 있는 입자 에너지 마이너스 정지 상태 에너지가 됩니다. 즉 움직이고 있는 애를 멈추게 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 그게 운동에 대한 에너지일 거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의 정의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빛의 속력에 비해서 매우 작게 되면 2분의 1 mv제곱에 수렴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전까지는 상대성 이론 전혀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2분의 1 mv제곱의 일반식이 돼버린 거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에너지 보존돼야 되니까 충돌 전에 광자 에너지, 전자의 에너지는 충돌 후에 광자의 에너지와 전자의 에너지 합과 같다. 그죠? 그리고 사실 요 전자의 에너지 차이가 결국엔 운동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광자의 에너지 차이만큼이다. 요 결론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번. 나에서 산란된 전자의 운동량은 입사한 X선 광자의 운동량보다 작다. 뭔가 좀 그럴듯하죠. 왜냐하면 입사한 아이가 운동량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얘가 운동량이 두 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전자도 운동량을 가졌고 이제 광자도 운동량이 감소가 됐을 거고, 그죠? 그러면 이 충돌 이후에 어느 하나가 갖는 운동량은 원래 거보단 작아야 되지 않아? 그래서 생각을 너무 안 하고 그냥 보면은 그치 작아야지 이럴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사실은 역학적인 더 근본은 벡터라는 걸 질문을 한 겁니다. 스칼라였으면 분명히 작습니다. 근데 운동량은 벡터예요. 그래서 거기 이제 풀이에 있는 것처럼 여기 이제 전자는 없으니까 전자가 뭐 이런 방향으로 튀어나갔다 라고 하게 되면, 아, 그러면은 원래 광자의 운동량, 충돌 후에 광자의 운동량과 전자의 운동량의 합, 따라서 전자의 운동량은 충돌 전 광자의 운동량 마이너스 누구? 충돌 후에 광자의 운동량. 그죠? 그래서 크기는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때 나라고 그랬으니까 광자의 산란각은 90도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90도 <clears throat> 0이니까 이게 없죠. 그럼 분명히 충돌 후에 광자의 운동량의 크기는 충돌 전 광자의 운동량에 뭐가 더해져 있으니까 더 큰 값이 돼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추천은 그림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충돌 전 광자의 운동량을 여기다가 뭐 표현을 하고, 그 충돌 후에 세타가 90도거든요. 그러면 <clears throat> 파장은 이제 길어졌기 때문에 <clears throat> 충돌 전에 광자의 운동량보단 작죠. 그죠? 그러면은 전자는 대략적으로 한 요런 방향을 가지고 갔었어야 될 거예요. 즉 얘랑 얘를 합성한 게 원래 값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현재 전자의 운동량 그냥 그림으로 봐도 충돌 전 광자의 운동량보다 큽니다. 그죠? 자, 그래서 디귿 요런 거는 조금은 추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까다로울 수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마지막 5번 이제 물질파에 대한 건데 거의 예제랑 흡사하게 한번 연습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질파 파장은 입자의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 여기로부터 입자의 운동 에너지를 2분의 1 mv제곱인데 물질파 파장을 이용을 하게 되면 2m 물질파 파장 제곱분의 플랑크 상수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 된다. 자, 그럼 보니까 동일한 운동 에너지를 갖는다. 파장이 각각 2람다, 5람다일 때. 그래서 A는 2, A의 질량 2람다 제곱분의 플랑크 상수의 제곱인데 요게 B랑 똑같다. 2 곱하기 B의 질량 5람다 제곱분의 H의 제곱 이렇게 되죠. 따라서 MA분의 MB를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25분의 4다. 그래서 1번을 깔끔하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